찬송가 삼백구십 장 다같이 찬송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구십 장입니다. 예수가 거느리시니 즐겁고 평안하구나. 주야에 자고 깨는 것 예수가 거느리시네. 우리 이 시간에 함께 찬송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가 거느리시니 즐겁고 평안하구나. 주야에 자고 깨는 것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때때로 괴로움 당하며 때때로 기쁨 누리네. 풍파 중에 지키시고 평안히 인도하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내 주의 손을 붙잡고 천국에 올라가겠네. 괴로우나 즐거우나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이 세상 이별할 때에 마귀의 권세 이기네. 천국에 가는 그 길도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단잠에서 깨워주시고 또 이 성전에 나와 함께 예배드리고 기도할 수 있는 이 귀한 시간을 허락해 주심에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하나님께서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특별히 오늘 수요 예배에 있는 그 예배 가운데 주님의 그 크신 은혜를 경험하는 귀한 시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 나올 때 그냥 나오지 아니하고 정성껏 예물을 드린 손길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 예물 드린 손길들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믿음의 자녀, 믿음의 가정, 또 축복의 통로로 쓰임을 받는 귀한 사업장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을 경외하며 나아가는 귀한 믿음의 가정과 자녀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통독하신 말씀은 고린도전서 삼 장입니다. 방송실 티비 켜주세요. 고린도전서 삼 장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 신약성경 이백육십오 페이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신령한 자들을 대함과 같이 너희에게 말할 수 없어서 육신에 속한 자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아이들을 대함과 같이 하노라. 내가 너희를 젖으로 먹이고 밥으로 아니하였노니 이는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였음이거니와 지금도 못하리라. 너희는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다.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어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리요. 어떤 이는 말하되 나는 바울에게라 하고 다른 이는 나는 아볼로에게라 하니 너희가 육의 사람이 아니리요. 그런즉 아볼로는 무엇이며 바울은 무엇이냐? 그들은 주께서 각각 주신 대로 너희로 하여금 믿게 한 사역자들이니라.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그런즉 심은 나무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니라. 심은 이와 물 주는 이는 한 가지이나 각각 자기가 일한 대로 자기의 상을 받으리라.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내가 지혜로운 건축자와 같이 터를 닦아두매 다른 이가 그 위에 세우나 그러나 각각 어떻게 그 위를 세울까를 조심할지니라. 이 닦아둔 것 외에 다른 자가 없네. 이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라. 만일 누구든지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나무나 풀이나 짚으로 이 터 위에 세우면 각 사람의 공적이 나타날 터인데 그날이 공적을 밝히리니 이는 불로 나타내고 그 불이 각 사람의 공적이 어떠한 것을 시험할 것임이라. 만일 누구든지 그 위에 세운 공적이 그대로 있으면 상을 받고 누구든지 그 공적이 불타면 해를 받으리니 그러나 자신은 구원을 받되 불 가운데서 받은 것 같으리라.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시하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아무도 자신을 속이지 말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이 세상에서 지혜 있는 줄로 생각하거든 어리석은 자가 되라. 그리하여야 지혜로운 자가 되리라. 이 세상 지혜는 하나님께 어리석은 것이니 기록된 바 하나님은 지혜 있는 자들로 하여금 자기 꾀에 빠지게 하시니라 하였고 또 주께서 지혜 있는 자들의 생각을 헛것으로 아신다 하셨느니라. 그런즉 누구든지 사람을 자랑하지 말라. 만물이 다 너희 것임이라. 바울이나 아볼로나 게바나 세계나 생명이나 사망이나 지금 것이나 장래 것이나 다 너희의 것이요 너희는 그리스도의 것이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것이니라. 아멘. 우리 다 같이 믿음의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죽고 장사 지내고 새 생명으로 살고 있다. 아멘. 우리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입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십오 절에서 삼십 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십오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은 신약성경 백이십육 페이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고 삼십 절은 우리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사람들이 예수께서 만져주심을 바라고 자기 어린아기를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보고 꾸짖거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 결단코 거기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여짜오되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키었나이다. 그 사람이 큰 부자이므로 이 말씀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이르시되 무릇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느니라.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집이나 아내나 형제나 부모나 자녀를 버린 자는 현세에 여러 배를 받고 내세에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이 새벽에 나오신 우리 귀한 성도님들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옆 사람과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하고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우리의 마음의 깊은 곳에는 영원한 생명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 대한 갈망이 있습니다. 모두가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그 나라의 그 영원한 생, 행복을 꿈꾸며 살아갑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한 부자 관원처럼 내가 무엇을 하여야 이 영생을 얻으리까라는 이 질문은 시대를 초월하여 우리 모두의 질문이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본문의 말씀은 바로 이 질문에 대한 예수님의 분명한 답변을 담고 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우리 예상과는 조금 다른 방식으로 그 길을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어린아이들과 부자 관원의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가 누구인지를 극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말씀을 마치 구약의 이 롯과 같은 인물의 삶을 떠올리게 합니다. 롯은 모든 것을 잃고 아무런 사회적 지위를 가진 적 없는 이 이방 여인이었지만 이 시어머니 나오미를 향한 이 신실함과 또 이 하나님을 향한 이 온전한 신뢰, 그리고 그리고 어린아이와 같은 순전한 의탁의 그 자세를 보였습니다.
바로 그러한 겸손과 신뢰가 그녀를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에 동참하게 하는 그 은혜를 어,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가 어떤 자에게 주어지는지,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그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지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는 그런 귀한 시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첫 번째는 어린아이처럼 받아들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자기 아기들을 예수님께 데려오는 장면으로 어, 시작이 됩니다. 아마 부모들은 예수님의 그 만져주심과 예수님의 만져주심과 또 축복을 받기 원했을 겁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이들을 꾸짖으며 막아섭니다. 당시 사회에서 어린아이들은 중요하게 여기지 않았고 어른들의 그 중요한 그 일에 방해가 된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반응은 단호하셨습니다. 오히려 제자들을 꾸짖으시죠. 우리 본문 십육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 어린아이들을 불러 가까이 하시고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그런 자의 것이니라. 아멘. 더 나아가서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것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라고 십칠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에서 어린아이와 같다라는 이 문장, 이것은 과연 어떠한 의미일까요? 이는 유치하거나 미성숙이라는 뜻이 아니라 어린아이들은 절대적으로 이 부모를 의존하기 때문에 스스로의 힘으로 살아갈 수 없음을 전적으로 신뢰하며 자신을 맡긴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또한 아이들이 사회적 지위나 업적, 그 소유에 대해서는 절대 계산하지 않습니다. 선물을 받을 때 당연한 권리로 여기지 않고 그냥 순수한 마음으로 기뻐하며 받습니다. 바로 이러한 겸손과 전, 전적인 의존성, 단순한 신뢰, 그리고 은혜를 선물로 받아들이는 이 순수한 마음이 하나님 나라를 받아들이는 그러한 마음의 그 필수적인 그런 태도임을 예수님께서는 강조하고 계십니다. 스스로 높아지려는 그런 마음, 자격이 있다고 여기는 그런 교만한 마음, 이러한 마음들을 버리고 어린아이처럼 하나님 앞에 겸손히 나와 그분의 은혜를 전적으로 의지하고 그것을 받아들일 때 비로소 하나님 나라가 우리의 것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어린아이들에 대한 가르침 직후 한 관원이 예수님께 나옵니다. 그는 젊고 부유하며 사회적으로 높고 지위를 가졌고 심지어 율법적으로 이 흠이 없는 그런 자부, 흠이 없다고 자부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영생에 대한 진지한 관심을 보며 예수님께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라고 묻습니다. 그는 자신의 선행과 율법 준수를 영생을 얻을 수 있다라고 생각한 것 같습니다. 근데 이때 예수님께서는 그의 마음 가장 깊은 곳을 꿰뚫어 보시면서 결정적인 한 가지를 요구를 하십니다. 우리 본문 이십이 절 말씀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 말을 들으시고 이르시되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네게 보화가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이 예수님의 말씀은 단순히 재물을 포기해라 라는 그런 명령 이상입니다. 예수님은 부자 관원의 삶의 가장 중심에 있는 것, 그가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고 하나님보다 더 그것을 사랑하는 것, 즉 우상을 내려놓으, 내려놓으라 라는 그런 요구였습니다. 그의 재물이 그의 안전과 정체성의 그런 근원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심히 근심을 하면서 떠나갔습니다. 그는 영생을 원했지만 그의 재물을 포기할 수가 없었습니다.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보다 재물을 하나님보다 더 소중하게 여기는 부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어렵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재물에 마음에 빼앗겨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는 사람은 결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재물을 소중하게 여기되 하나님을 더 소중하게 여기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과 재물 가운데 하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높이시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로 그때부터 우리의 그 마음속에 하나님 나라의 평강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산정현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 하나님 나라는 세상의 기준과는 전혀 다릅니다. 우리의 부요함과 의로움, 노력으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어린아이와 같은 연약함을 인정하고 우리가 겸손하게 하나님께 나아갈 때, 그분의 은혜를 전적으로 신뢰하고 받아들일 때 주어지는 선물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일 것입니다. 동시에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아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게 만드는 그 모든 재물들을 가감히 내려놓을 것을 하나님께서는 요구하고 계십니다. 오늘 당신의 마음을 무겁게 하는 재물은 과연 무엇입니까?
그것을 붙들고 근심하며 돌아서시겠습니까? 아니면 모든 것을 다 주님께 맡기고 하늘 보좌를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능히 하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우리의 전부를 주님께 드리면서 그 나라를 향해 담대히 나아가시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시간에 함께 찬양 어, 드리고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대통령과 위정자들과 또 한국교회를 위해서 포괄적 차별금지법을 제정되지 않도록 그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두 번째로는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수요일에 오늘 오전 예배와 저녁 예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 말씀 전하시는 또 우리 고철주 목사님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교회를 위해서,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성도님들의 사업과 직장과 가정과 자녀들을 위해서, 또 교역자들을 위해서, 우리 또 성도님들의 각자의 기도 제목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며 자유롭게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구십 장 일 절만 찬송 드리고 함께 기도하며 자유롭게 나아가겠습니다. 예수가 거느리시니 즐겁고 평안하구나. 주야에 자고 깨는 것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아멘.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끌어 주시고 하나님 인도해 주셔서 저희들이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돌봐주시고 하나님 저희들 함께 하시고 하나님 저희들을 하나님 하나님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주여 이끌어 주시고 이끌어 주시고 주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모든 하나님 하나님 말씀들을 하나님 아버지 주님 하나님 아버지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 교회를 위하여 주님 앞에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시옵소서. 하나님 가운데 하나님 주님 아버지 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하나님, 주시옵소서. 주여 주시고 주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시고 아버지 주시고 아버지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시옵소서. 주여 주시고.